안녕하세요. 스태리그룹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전 열 시 기준 환율은 천사백육십사 점 팔영 원, 삼 점 칠오 그램 당금 가격은 칠십삼만 이천칠백팔십칠 원, 은 가격은 구천백팔십사 원, 백금 가격은 이십칠만 팔천이백십이 원, 팔라듐 가격은 이십오만 육천사백팔십육 원입니다. 금 가격은 화요일 사천칠십 달러선 부근에서 소폭 상승하며 이틀 연속 제한적으로 등락했습니다. 인트라데이 고점 사천팔십이 달러에서 일부 눌림이 있었으나 주 후반 발표될 미국 지표를 앞둔 관망세가 지배하며 방향성은 제한적입니다. 미 정부 셧다운 종료 후 데이터 수집이 재개됐지만 발표된 팔월 공장 주문은 오래된 데이터로 영향은 제한적입니다. 다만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앞두고 시장 전반의 긴장감이 유지되고 있어 위험 심리가 안정되지 못한 모습입니다. 민간 고용이 이천오백 명 감소를 기록하며 노동시장 둔화 우려가 이어지고 있으며 대형 리테일 업체들의 실적 부진도 경기 모멘텀 약화 신호로 작용했습니다. 다만 달러는 여전히 견고해 금 가격 상승 여력을 제한하는 상황입니다. 에프엑스 스트리트는 엑스에이유 유에스디가 이십 에스엠에이 아래에서 상단이 막히며 모멘텀 약화를 보인다고 평가했습니다. 단기 지지선은 백 에스엠에이와 이백 에스엠에이 부근으로 제시되며 사천백 달러를 확실히 돌파하기 전까진 상승 탄력이 제한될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알에스아이는 사십육으로 뚜렷한 방향성 없는 중립 구간에 머무르는 모습입니다. 스태리그룹 유튜브를 구독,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매일 골드 가격과 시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